이십구 일 저녁 어, 열 시경 아, 최준영 후보가 아, 저희 사무실에 찾아왔고, 아, 최준영 후보는 어느 후보보다도 본인이 보수 단일화를 위해서 노력했다라면서 아, 보수 단일화는 정치 성향인 교육감과는 아, 도저히 할 수 없고, 그래서 아, 정치 성향이 아닌 분과 단일하기 위해, 단일화를 하기 위해서 마음을 먹었다라면서 찾아왔습니다. 에, 그래서 밤늦게까지 에, 기탄 없이 에, 이 보수 단일화와 앞으로의 선거 전략에 대해서 논의를 한 후 오늘 열 시 반에 아, 바로 이 교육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하기로 아, 약속을 했습니다.